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곧 다가온 여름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쇼핑들 많이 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올 여름에 참고하기 좋은 패션 트렌드 알려드리려고 해요. 대신에 트렌드라고 해서 우리가 또 막 런웨이처럼 입을 순 없잖아요. 요즘 뜨는 패션을 해외 컬렉션에서 참고는 하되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따라할 수 있는 것들로 제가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waist up 패션. 작년부터 코로나가 우리 일상을 그냥 많이 흔들어놨죠. 패션계에도 많은 영향을 받았는데요. 재택근무, 화상회의가 늘어나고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되게 상의는 신경 쓴 듯 포멀하게, 하의는 릴렉스 핏으로 편안하게 입는 룩이 계속 주목을 받고 있어요. 루이비통, 더로우, 막스마라 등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각진 자켓에 와이드 팬츠를 매치했고 생로랑 발망은 바이커 쇼츠를 매치한 waist up look을 연출했어요. 저번에 여름 daily look 스타일링 여기 영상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룩이 자켓과 바이커 쇼츠를 매치한 룩이기도 했거든요. 우리 펑순이들이 이미 트렌디한 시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도 좀 뿌듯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포인트 장식도 상의에 집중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퍼프 슬리브, 비카라, 리본 등 장식 요소를 얼굴 가까운 곳에 포인트를 준 건 물론이고 그 과감한 주얼리까지 포인트란 포인트는 모두 얼굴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요. 특히 나 상의에 신경 썼다 라는 게 가장 잘 느껴지는 컬렉션이 프라다였죠. 원래는 사이드에 조그맣게 있던 로고 패치가 사이즈도 커지고 정중앙이나 얼굴 가까이 위치하면서 waist up 패션을 선보이기도 했어요. 펑순이들도 올 여름에는 포인트를 줄 때 상의에 조금 더 집중시켜서 편한 waist up look을 연출해보세요. 두 번째는 레트로 무드인데요. 60년대, 70년대, 80년대 할 것 없이 레트로 열풍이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80년대 무드의 파워 숄더 디테일인데요. 파워 숄더도 다 같은 파워 숄더가 아니라 발망에서는 발망 특유의 각지고 당당한 느낌으로, 이자벨 마랑은 부드러운 곡선 셔링 디테일, 퍼프 디테일의 소매로 러블리한 느낌을 강조했어요. 만약에 이런 과장된 파워 숄더가 좀 부담스럽다면 자크미스, 펜디, 알투자라에서도 선보인 좀 더 모던한 느낌의 오버사이즈 top을 참고하면 좋겠죠? 그리고 파워 숄더 말고도 플로럴 프린트로 레트로 무드를 또 즐길 수도 있어요. 매년 SS 시즌이 되면 다양한 브랜드에서 플로럴 프린트를 내놓곤 하는데요. 특히 올해는 작년부터 이어지는 그 힘든 분위기를 플로럴 프린트로 로맨틱하게 위로하는 느낌이에요. 플로럴 프린트도 사이즈에 따라서 되게 느낌이 다른데요. 안나수이는 잔잔한 플로럴 패턴으로 러블리 빈티지 무드를 냈고요. 로더텐은 미디움 사이즈의 플로럴 패턴으로 로맨틱한 무드를, 톰포드는 빅 사이즈의 플로럴 프린트로 화려하고 되게 생동감 넘치게 연출했어요. 요즘 또 granny look이 대세잖아요. granny look은 할머니 옷장에서 막 꺼낸 듯한 빈티지하고 되게 시골스러운 룩을 말하는데요. 팬데믹으로 편안한 일상을 그리워하게 되면서 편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granny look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올 여름에는 빈티지한 플로럴 프린트 아이템으로 트렌디한 granny look을 연출해보는 것도 좋겠죠? 세 번째, monochrome look. 모던하고 클래식한 느낌의 monochrome look도 이번 여름에 꼭 눈여겨봐야 할 look 중에 하나예요. 심플함의 정석인 black and white 컬러를 이용한 look이 monochrome look인데요. 저는 트렌드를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쉽게 트렌드를 즐길 수 있겠죠? 샤넬 크루즈 컬렉션, 로에베, 에스카다는 한 아이템에 black and white가 적절하게 배색이 되면서 모던한 느낌을 강조했고요. 알렉산더 맥퀸 리조트 컬렉션, 프로엔자 슐러, 코페르니는 화이트 top과 블랙 팬츠를 매치해서 미니멀하지만 실루엣을 강조하는 look을 연출했어요. 그리고 더로우는 all white 상하의에 블랙 컬러의 벨트와 슈즈를 매치했고요. 셀프 포트레이트도 polka dot 원피스로 혹은 레이스 원피스의 블랙 벨트로 monochrome look을 연출했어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black and white 비율을 다양하게 활용하면 monochrome look이라도 트렌디해 보이고 패션 센스도 되게 좋아 보여요. Black and white라고 해서 단순하지만은 않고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 컬렉션 참고하셔서 모던한 여름 look 여러분들 연출해보세요. 네 번째, ethnic look. Monochrome 스타일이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look이라면 여름이라는 계절에 더 찰떡같이 어울리는 look은 ethnic이죠. 이번 봄까지만 해도 채도가 쨍하지 않은 컬러나 단순한 패턴들이 눈에 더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여름이 되니까 화사하고 다채로운 무드의 옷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디올 막스마라 리조트 컬렉션에서는 earthy한 컬러감으로 natural한 ethnic 스타일을 선보였어요. 에트로는 밝고 화사한 색감들로 ethnic 무드를 선보였는데 당장이라도 해변으로 피서가고 싶게 만드는 look이죠? 만약에 화려한 패턴의 ethnic 스타일이 부담스럽다면요, eyelet이나 크로시 디테일도 ethnic 무드를 즐길 수 있어요. 펜디, 울라 존슨, 마리오 다이스, 알베르타 페레티에서는 girlish한 eyelet 디테일을 활용했어요. 특히 eyelet 디테일은 어떤 아이템과 매치하냐에 따라서 모던하게도 girlish하게도 연출할 수 있어서 활용적이에요. 그리고 크로셰는 여름에도 니트를 정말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서 니트 매니아들이 정말 좋아할 디테일이죠. 레지나표, 보테가 베네타, 발렌티노 등등 많은 브랜드에서 빈티지하고 ethnic한 크로셰 디테일을 선보였어요. 저번 자라 매장 털기 영상에서 크로셰 원피스가 이쁘다는 댓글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자라 신상품에서도 다양한 크로셰 제품들이 업데이트 됐더라고요. 크로셰 디테일에 관심 있으시면 자라에 슬쩍 들려보시면 좋겠죠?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편안한 waist up 패션, 두 번째, 빈티지한 레트로 무드, 세 번째, black and white의 모던한 monochrome look, 네 번째, 여름에 돋보이는 ethnic look. 이렇게 네 가지만 알면요, 올 여름 트렌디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여름에 따라하기 좋은 패션 트렌드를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여름에는 다양한 무드의 스타일도 시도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띠디.